자, 오케이, 여러분들. 자, 오늘 할 거는 버블껌 시뮬레이터. 딱히 솔직히 말해갖고, 월요일이나 이제, 월요일에, 이벤트 해가지고, 우리 두 배 이벤트 해서 나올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벤트가 나오질 않아서, 굉장히 걱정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또 뽑히긴 했습니다. 자, 어쨌든지 보시죠, 여러분들. 요렇게 일단은 세 가지인데, 자, 일단 요 놈이 이제 제일 잘 나오는 놈이고, 그리고 요게 이제 두 번째로 안 나오는 놈, 얘가 이제 제일 안 나오는 놈입니다. 요렇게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했고, 자, 여기서 정확하게 보도록 하죠. 요번에 새로 나온 에그에서 보면은 슈르륵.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0.1%, 얘가 0.1%, 그 다음에 얘가 0.01%, 그 다음에 마지막 친구가 <gasps> 0.0025? <laughs> 그니까는 잠깐만, 100 확률로 잠깐만 100번 해가지고 1%가 한 번, 1000번, 만번, 만번, 10만 번? 10만 번 뽑아야지. 잠깐, 10만 번까지는 아니고 한 5만 번, 뭐 한 5만 번? 5만 번 정도? 그 정도인가? 어쨌든지 뭐 그 정도 뽑아야지 하나 나올까 말까 하네요. 와, 지금 내 창고가 어디 보자. 지금 펫 창고가 1600이니까 와, 몇 번을 돌려야 되는 거야 확률적으로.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요렇게 펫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한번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안 좋은 친구부터 보도록 하면은, 제일 안 좋은 친구가 뭐 2800, 그 다음에 6100, 그 다음에 6300, 그 다음에 2000 정도 되네요. 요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 이제 중간 정도 되는 놈, 요 놈이 이제 4900, 거의 뭐 5000이죠. 그리고 4900, 그 다음에 12000, 그 다음에 13000 되네요. 전 거랑 비교하면은 두 배, 정확히 두 배까지는 아닌데, 뭐 어떤 거는 두 배 넘게 차이 나기도 하고, 어떤 거는 두 배 정도 차이 나고, 어떤 건 두 배까지 차이 안 나고, 뭐 요런 식인데 뭐 두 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친구랑 비교해 봅시다. 마지막 친구는 7400, 그 다음에 7200, 17000, 19000 올라가네요. 오, 자, 요런 식으로 보면은 되는데, 야, 요거 생긴 거랑 다르게 능력치가 굉장한데? <laughs> 요게 이제 기본적인 겁니다, 여러분들. 뭐라 그래야 돼? max 레벨 만들어가지고 능력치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라 그럴까, 레벨 올리는 게 없네요. 포션이 다 썼네. 어디다 썼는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이제 요렇게 뽑아가지고, 와, 세 가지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요놈은 마음에 들어요. 모양이 여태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좀 새로운 모습인 것 같은데, 보통은 이제 요런 펫 모양이지, 뭐라 해야 돼, 사각형 모양의 펫 모양인데, 요렇게 조금 모양이 다른 것들은 예뻐 보여. 예뻐 보이는데 역시 H는 크기가 큰 게 좋아. 아, 요게 그렇게 크게 크지 않아. 좀 스케일 커서 어디 보자. 다른 펫 예를 들면은 요 정도, 요런 크기 정도는 돼야지 되지 않을까? 요렇게 크기가 좀 크다랗게 좀 더 컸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어디 보자. 오징어. 그렇지, 오징어가 짱이지. <laughs> 역시 마지막 펫은 크기가 커야지 제맛인데, 아, 크기가 크지 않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능력 면에서는 굉장한 것 같아. max 레벨 만들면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레벨 1만 올려볼까? 한번 능력치 얼마나 변하는지? 포션 사용, 어디 보자. 이 친구한테 사용하면은 오, 기대가 됩니다. 자, 어쨌든 이제 그렇고 나중에 max 레벨 포션 생기면 한번 쓰도록 하고, 일단 요거 장착 빼주고, 어디 보자. 요것도 장착 빼주고, 크기 모양 면에서 조금 크기 면에서 아까 아쉽다. 모양은 뭐 마음에 들고, 크기 면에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또 뽑기 힘든 세 가지 우리 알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요렇게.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새로운 에그가 나오면은 H는 뽑으러 달려가도록 하면서 마무리. 우와, 날아간다. 자, 여기까지 친구들. 또 업데이트 내용 배웁시다. 뿅.